네, 안녕하세요. 내집한채 이한치 차장입니다. 오늘은 정남향이라 제가 조금 어둡게 나와서 반대편 입구에서 한번 시작하고 있는데요. 여기 제가 찍으러 나온 이유가요, 어, 지금 간석 오거리에서 뭐 전액 대출되는 현장들 많다라고 얘기하지만 또 그 중에서 평수 작은 거 아니면 또 이억 후반대 이렇게 이런 집들밖에 없는데, 여기 평수 굉장히 좋은데 이억 중반대 가까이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. 또 추가적으로 할인도 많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께서 거의 이억 중반에 진짜 이 정도 평수 들어오실 수 있고요. 지금 채광이 굉장히 좋은데 그거 제가 자료화면으로 보여드릴 거고요. 지하 주차장, 일 층 주차장, 그리고 위쪽에도 주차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주식으로도 가능한 그런 주차 공간까지 확보해 놨고, 여기 또 모서리 땅이기 때문에 추후에도 막힐 걱정이 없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여기를 제가 어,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면서 복도들을 봤는데 유모차나 아니면은 뭐 학생들을 굉장히 많이 마주쳤어요. 여기가 간석 오거리랑 역세권 현장이기도 한데 학세권 현장입니다. 집 거실에서도 학교가 보일 정도로 학교가 굉장히 가깝게 있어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 있으니까 자녀 키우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고요. 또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도 굉장히 커가지고 자녀 두 분 있으신 분들도 각 방 쓰시면서 이억 중반대에 쓰리룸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. 이 정도 평수에서 전액 대출이 가능하면서 지금 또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 있어서 지금 딱 네 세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네요. 추가적인 할인도 약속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앞선 소개 내용은 마치고요. 저는 집 내부를 다시 한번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오늘은 복도부터 설명드릴 텐데 복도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. 그래서 짐들 지금 유모차를 내놨는데도 앞부분밖에 보이지 않죠. 복도 공간 넓어서 내 집 앞에 넓은 공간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자, 들어가 볼게요. 일단은 기본 신발장 여섯 칸이고 매립선반까지, 반대쪽에는 일괄 소등 버튼이랑 템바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고, 지금 또 중문도 불투명한 걸로 지금 무상 옵션 지원되고 있습니다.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주방을 지나서 거실이 보이는데요. 아래쪽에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어요. 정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앞쪽에 아파트 있지만 거기 집 내부가 보이는 그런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생활 보호는 충분히 되는데 지금 채광이 좋은 정남향입니다. 아래쪽 보시면은 지금 사이즈가 사 미터 가까이 나오는 그런 사이즈예요. 굉장히 큰 거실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트월은 대리석 대신에 이제 질리지 않는 템바보드로 지금 필름지로 이쁘게 깔끔하게 붙여놨고요. 위쪽에 저 시계도 모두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고 위쪽에 우물형 천장 도입해 놔서 집이 거실이 상당히 넓은데 개방감 또한 더욱더 좋습니다. 반대편 공간은 이제 뭐 티비나 소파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어, 패널이랑 이제 뭐 지금 거실에 이렇게 스위치, 보일러 스위치 잘 갖추고 있어요.
반대편 보시면 주방입니다. 주방은 냉장고, 일단 냉장고 자리가 상당히 긴데요. 세대 쓰시는 분들도 쭉 두실 수 있을 것 같고, 앞쪽에 있는 요 아일랜드 식탁은 여러분들 이동이 가능하니까 편하신 곳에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인덕션 삼 구랑 지금 사각 싱크볼 넓은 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수납장이 상부장, 하부장 빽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어서 어, 집 내부 주방이 비좁진 않다, 그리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명도 굉장히 이쁜 걸로 잘 달려져 있고요. 이번에 안방으로 가볼게요. 자, 보시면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넉넉합니다. 안쪽에 붙박이장 두신다면 열두 자 붙박이장 두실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공간이 잘 빠졌어요. 지금 정사각형 구조인데 거의 열두 자, 열두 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, 안방 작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고요. 위쪽에 라인 조명 잘 들어가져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안방도 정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채광 잘 들어오시는 거 볼 수 있을 겁니다. 반대편에 있는 안방 욕실 보여드릴 텐데요. 안방 욕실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 굉장히 지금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. 타일도 그렇고 지금 뭐 세면대, 변기, 그리고 수납장까지 굉장히 깔끔해서 어 지금 마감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어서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 한번 볼 텐데요. 자, 보시면 여기 두 번째 방이 이제 베란다가 딸려져 있는 방인데, 베란다가 굉장히 밝아 보이시죠? 베란다 쪽이 정남향입니다. 그래서 빨래 말리시거나 할 때 훨씬 더 잘 마를 것 같고요. 여기 방 사이즈가 중요합니다. 삼 미터 공간이 나와요. 자녀를 지금 옆방에다 두신다면은 어, 삼 인 가족분들에게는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옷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보시면 베란다에 이렇게 채광 잘 들어오는 거 보실 것 같고요. 안쪽에는 이렇게 지금 보일러실인데 방화문 달아놨기 때문에 지금 추가적으로 소음 걱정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쪽에다 이렇게 워시타워 두시면 되는데 공간이 꽤나 넓기 때문에 충분히 다른 짐들도 수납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자, 이어서 들어가 보면요. 바로 마지막 방 바로 옆쪽에 있는데요. 이 방도 길이 자체는 삼 미터가 나오고요. 지금 한 여덟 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 시-, 슈퍼 싱글 두시고 침대 그리고 책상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방 사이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실제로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방 사이즈가 좋으니까 한번 꼭 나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모두 보셨고요. 저는 다시 한번 어, 앞선 소개시켜드린 현관으로 가볼게요. 네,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. 상당히 넓게 자리하고 있고요. 거실 그리고 안방은 당연히 큰데 어, 지금 중간방들도 상당히 크게 나왔다는 점이 이 집의 큰 장점이고, 전액대출 가능하고 어, 이 집만한 다른 집보다 한 이천만 원이 싸게 시작하는데 추가 할인까지 들어가니까 정말 많은 금액을 여러분들께서 할인받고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.
또 지금 자녀가 네 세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자녀 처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많은 혜택들과 좋은 위치, 학세권, 역세권 둘 다 갖추고 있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은 현장인데요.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집 내부 모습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오늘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. 저는 다음 집에서 만나 뵐게요. 감사합니다.